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노후에 꼬박꼬박 월세를 받고 싶으신 분, 투잡으로 부업으로 운영하실 분, 건물 임대가 안 나가시는 분, 10년, 20년 장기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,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인건비가 부담돼서 무인 또는 비대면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, 자금은 있으나 뭘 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, 개인 창업 시 견적 조건은 사물함만 납품할 때, 사물함과 컨설팅을 받을 때 사물함 납품 컨설팅 인테리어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셀프스토리지 미니창고 창업을 시작 전 체크사항입니다. 위치와 장소를 선정해야 합니다. 지역별로 적정 인구가 있는 도심 30평 이상 근생 상가로 차량 주차 및 엘리베이터가 있어야 합니다. 가맹점으로 또는 개인 창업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미니창고 임대업 초기 비용을 최소화합니다. 창고는 창고답게 알차게 만듭니다. 개인 창업 컨설팅만 받으면 오케이입니다. 돈 버는 재미가 있습니다. 처음 시작할 때 위치, 장소, 크기를 알아야 도면 작업해야 사물함 사이즈와 시설비 견적이 나옵니다. 출장 상담 무료입니다.